안녕하세요. 매일 여행 중인 복작가입니다. 성산일출봉 골 하나하나가 아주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. 저 성산일출봉이 바다에서 터진 해저 화산이거든요. 수성 화산체. 그래서 저기 터지면서 용암이 양쪽으로 쫙 흐르면서 왼쪽으로 지금은 성산읍이 읍이 있는 곳이 생성이 된 거고, 저기 오른쪽으로 아주 얇게 연결되어 있는 길이 있어요. 그것도 용암이 서로 흐르면서 만나서 성산일출봉이 섬이 아닌 제주도 일부가 된 거죠. 저기 얇게 이어진 길 따라서 성산일출봉 일출을 잘 볼 수 있는 광치개변이 있습니다. 사진 찍기도 너무 좋아요. 아, 뭐 이런 데서 이렇게 점프샷도 한번 하고, 우와! 뭐 이런 것도 하고 너무 좋습니다. 나 오늘 이렇게 텐션이 좋지? 이렇게 혼자 있을 때는 막 텐션이 좋다가도 누군가 또 사람이 나타나면 금세 또 입 다물고 조용해지는. 아이씨, 오늘 이렇게 사람 있을 때도 지나갈 때 한번 일부러 얘기를 해볼까? 도와주십시오! 도와주십시오! 아, 할 수 있다!